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더카라반티비 권민재입니다. 오늘 지금 여기 동아전람회 스포츠 레저 박람회 행사장에서 여기 새로운 업체를 만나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 오늘 소개해 드릴 업체가 특이하게 국산 캠핑카를 제조하는 회사. 근데 서울 경기권에 있지 않고 경남에 있어요. 아, 이 경남 쪽 우리 RV 업체들이 많이 생깁니다. 대운모비스 주식회사라고 하는데요. 전시장에 처음, 전시장 크게 지어서 첫 전시 여기서 출시를 하신다고 합니다. 사실 지난 스포엑스 때 전시회 나오신다고 하셨었는데 그때는 또 미뤘다가 지금 요번에 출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RV 캠핑의 새로운 시작이라고 해서 대운 메카텍이라는 회사가 원래 회사고, 대운 모비스가 이제 캠핑카 카라반 제작 판매 업체로 새 출발을 하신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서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드리려고 왔는데요.
네네.
이게 대운모비스 신모델 캠핑카 이번에 제작하신 거죠?
네네, 제 자체 제작한 거고요.
네.
470 모델은 작년 12월에 런칭을 했고, 이번에 전시 출품한다고 430을 새로 런칭을 해서 이게 첫 출품입니다.
네. 예, 예. 470, 430 두 개.
네, 이게 470, 430. 네네.
예.
레이아웃이 조금 변경이 됐고, 전면 수납함이 조금 이렇게 보완이 됐고, 네, 모델이 어썸.
예, 예, 예. 브랜드명이 어썸.
네네.
예, 어썸 시리즈로 470, 430.
어썸 시리즈로, 네, 네, 나갑니다. 430.
네.
네.
야, 꽤 깔끔해요. 분위기가. 기존에 우리 유럽 캠핑카 마치 보는 것 같은 느낌인데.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추구하는 게 유럽형 디자인과 미국형 디자인의 튼튼함을 다 갖춘, 고루 갖춘 그런 실속 있는 캠핑카라고, 네, 자부합니다.
예. 오. <laughs> 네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요 두 모델은 독자 모델이고, 저희 크나우스 탭 모델도 수입도 하시나 봐요?
네. 네네. 크나우스 탭과 그 캠프베르크라는 오프로드 텐트 트레일러입니다.
네. 예, 예.
네, 저 두 모델은 제가 직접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아, 네네네.
저 뒤쪽에 보시면 또 카운티, 네, 뉴 카운티 캠핑카도 개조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버스, 카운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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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자, 한번 차를 한번 좀 둘러볼게요. 일단 요 큰 것부터 470부터 좀 볼까요?
네. 470부터, 네.
앞에는 유럽 스타일의 그 캠핑카예요. 알코 3004 커플러 들어가 있고, 관성 브레이크가 들어가네요. 관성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tongue jack이 들어가 있고, 앞에도 이렇게, 여기는 FRP로 다 만들었는데, 오, 깊숙하다. <laughs> 엄청 큰 이 저기가 있습니다. 앞에 전면 수납함이 엄청 큰데, 수납함 스타일도, 아우, 오, 이건 국내, 이거 유럽식 카라반 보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네. FRP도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 패널 들어가 있고, 요런 몰딩들이 이거 다 제작 직접 이거를 만드셨으면 돈이 굉장히 비싼 건데 굉장히 튼튼해요. 이런 몰딩들도 국산 캠핑카들이 이 부분이 사실 좀 난제였었거든요. 이 부분들이 사실 좀 어려운 부분들이었어요. 레일 심지를 만드는 이 몰딩들이 뭐 난제라기보다 이제 비용이 많이 들었던 거죠. 이걸 직접 떠야 되니까. 근데 이건 수입이 아니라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이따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리고 언더베 이 밑에 이제 침대 밑에 수납함이 있고요.
깔끔합니다. 디자인이 패널 자체도 어닝도 이제 그 확산판에 되어진 어닝 등이 있고, 문은 우리 유럽식 하탈 캠핑카 도어가, 캠핑카용 도어가 들어가 있고요. 뒤쪽도 한번 볼까요? 이쪽에 보실래요? 오, <laughs> 네, 뒤쪽도 깔끔합니다. 위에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 패널 방식으로 돼 있고, 저기 430이 더 예쁜 것 같은데 얘도 예쁘게 돼 있네요. 뒷모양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보시죠. 야, 봅시다. 내부, 어우, 화사해요. 유럽 거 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야, 요번 전시 통해서 제가 느끼는 게 아리아 모빌도 그랬고, 보면 국산 캠핑카나 카라반 제조에 관련된 것들이 이제 돌아보면 전에는 아, 이거 국산이구나 하면 들어오면 딱 표가 났는데, 지금은 마치 유럽 캠핑카에 들어온 것처럼 유럽 스타일이 거의 구현이 돼 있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지금 이 470 모델도 400급 후반 모델로 폭이 꽤 넓은 200, 이 정도면 230급 정도 되는 거거든요. 230급 정도, 2m 30 정도의 폭이 나온 것 같아요. 정확한 제원은 제가 또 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넓은 폭과 장이나 이런 부분들의 마감들이 유럽과 같은 느낌이 그대로 듭니다. 이 주방도 <laughs> 굉장히 넓고 가스기구 들어가 있고요. 예, 어휴, 독일식 그 주방 수전과 가스 버너가 들어가 있고, 주방도 라운드로 잘 만드셨는데, 야, 이건 완전 뭐 다 사오신 건가? 다 만드신 건가 보다. 오, 소프트 클로저도 들어가 있고, 인델비 냉장고도 들어가 있고요. 야, 압권인데? 오, 이게 주방도 넓고요. 굉장히 주방이 넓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깔끔하네요. 디자인이. 가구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우리나라가 유럽의 캠핑카들이 좋다 좋다 하지만 우리가 투자를 안 하고 이 가구나 이런 기술이 원래 우리가 더 좋죠. 캠핑카에 단지 적용을 못했을 뿐인데, 이제 이런 실력 있는 업체들이 막 들어오면 좋아지죠. 오, 이 문 보세요. 이런 문의 차이가 약간씩 나요. 캠핑 여기 보시면 가정용 도어가 들어가죠. 유럽에서는 이거 못 쓰거든요. 무게 때문에 가볍게 얇게 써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문고리나 이런 장식물들이 철물들이 가정용을 못 쓰고 결국은 뭐냐면 비싼 RV용을 쓸 수밖에 없어요. 국내도 그런데 이런 데들은 직접 우리 가정용 도어를 만들어서 두께감을 줘서 가정용 수전을 쓰니까 훨씬 다양하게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을 연출할 수 있죠. 이런 게 훨씬 많이 나오니까 이런 건 과감한 시도라고 봐요. 이게 꼭 얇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자, 안에 오, 샤워실 <laughs> 깔끔합니다. 자, 방수 시트로 되어 있고요. 위에 팬이 있고요.
수납장도 있고 이쪽에 한번 보시겠어요? 네, 양쪽으로 이렇게 하고 샤워기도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 자, 유러피안 스타일로 다 했으면서 이런 수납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전용 부품, RV 전용 부품들을 쓰면 가격이 비싸니까 이런 거는 아이디어가 좋게 일반 수전을 써요. 그러면 전기식 수전이 아니라 이제 압력식 수전을 쓰면 되거든요. 미국식이나 이런 것처럼. 그래서 아까 저기 실장님 들어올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유러피안 스타일과 미국의 어떤 실용적인 부분들을 결합해서 잘 만들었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이런 부분이 아마 그런 부분들이실 것 같아요. 네. 자, 보시죠. 샤워실 공간 충분합니다. 샤워하기에 좋습니다. 문도 예. 나쁘지 않고. 야, 이거 잠시 눈으로 봐달라고 했는데 우리 저기니까 잠깐만 한번 올라가 볼게요. <laughs> 야, 매트리스. 오, 이게 안에 뭐 새 거라서 이제 비닐을 안 벗기긴 했지만 스프링 매트리스가 들어가 있어요. 일반 저런 싼 거 아닌 것 같아요. 자, 오, 침대 2m짜리니까 실내 폭이 아마 못해도 오, 넓습니다. 야, 좋은데요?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 2m 나옵니다. 실내 내부 폭도 충분히. 오디오 바로 옆에 있어서 자면서도 오디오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상부장이 여기 있고요. 예전에 전 이쪽으로 가로로 자는 게 좋아요. 사실은 캠핑카든 카라반이든 제가 첫 카라반이 이렇게 가로로 자는 형태였어 가지고. 근데 더블 사이즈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하면 세 명까지도 잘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조명들도 예쁘게 했고 들어가 있고, 장들이 아기자기하게, 아, 이것도 위로 여는 방식이네요. 아래로 여는, 옆으로 여는 방식이 아니라. <laughs> 아, 이것도 그런가? 네, 상부장이 상부로 열립니다. 그래서 상부장인가? <laughs> 아, 아재 스타일이야. 이런 거 빼자. <laughs> 자, 이렇게 가고 좋네요. 개방감이 좋죠. 침대에도 앞에 아주 전면창이 보통 큰 게 들어가는데 전면창이 적당한 사이즈가 들어가고 양면으로 또 큰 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머리맡이나 밑에 쪽으로도 이제 시원하게 전면 개방감이 좋죠. 사실 이게 이 플라스틱 이중창이라, 플라스틱 이중창이네요. 이중창이라 커튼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게 겨울에 사실 이쪽에서 찬바람이 약간 들어오거든요. 요런 건 이제 사용자분들이 하셔도 되지만 요런 데다가 우리 커튼 딱 넣어주면 방풍이나 찬 기운을 좀 막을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뭐 당연히 이런 스크린도 있으니까 차광은 문제 없습니다. 차광은 문제 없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커튼 하나를 더 넣어주시면 더 아늑하고 또 차가운 기운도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영국 카라반들이 다 커튼이 들어가요. 이런 망이 스크린이 있고 모기장이 있지만 별도로 또 커튼이 들어갑니다. 그런 거 우리 조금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도 한 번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470이니까 중형급 카라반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좋은 것 같습니다. 되게. 선반도 있고 <laughs> 창도 여기도 이제 창이 있고요. 개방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형적인 유럽의 캠핑카 느낌입니다. 가구나 이런 부분들도 오히려 더 튼튼하다라는 느낌도 더 받고, 조립 품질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마무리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초보가 처음 만드신 것 같지 않다라고 할 정도로 이런 부분들도 마감도 좋고, 이런 색감이나 이런 배분도 정갈하게 굉장히 산뜻하게 잘 하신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오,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요. <laughs> 모비스 실력 있는 데인데요. 오, 야, 국산 제조, 이 카라반 제조가 이렇게 달라지네요. 장이 이렇게 들어가고, 자, 히터가, 여기도 뭐가, 여기 배터리하고, 그런 게 들어가네. 이 밑으로 배터리랑 충전기 이런 게 뒤로 다 들어가 있네요. 장이 들어가 있고, 우리 유럽식 카라반에는 보통 이렇게 옷장 밑에 히터가 들어가겠죠. 3004나 아니면 알데 보일러가 들어갈 텐데, 여기 보면 무시동 히터, 온수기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에바스페크 무시동 히터와 온수기가 들어가 있고, 오, 이 컨트롤 패널, LCD 터치 패널을 만들어요. 한때 우리 그 유럽에서 캠핑카 카라반들이 국내에 처음 수입될 때 한 5, 6년 전만 해도 유럽의 컨트롤러들이 굉장히 좀 이게 저가형 컨트롤러 이런 것들이 많았어요. 또 이런 거 보면 되게 부러워했었는데, 사실 우리가 만들면 훨씬 뭐 우리 IT 강국이잖아요. 훨씬 이런 거 잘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게 시장성이 없어서 안 했던 거죠. 근데 요즘 들어와서 업체들이 캠핑카도 마찬가지고 카라반 업체에서도 이런 이제 IT 기술이 들어간 이런 터치 패널들, 이런 중앙 집중식 패널들이 국산이 이제 잘 나와요. 물론 중국에서도 만들기도 하지만 훨씬 깔끔하고 이제 예뻐진 것 같다라는 게, 오히려 유럽 거를 앞서죠. 이런 건 우리가 하면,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감이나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자재들은 다 유럽에서 사온 걸 겁니다. 그대로 등이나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뭐 국내 12V용 LED 전구가 등이 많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아무튼 첫 작품 치고는 예상외로, 예상외로라고 하면 기대 이상의 좋은 카라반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하고 한번 봐야죠. 이제 뭐 물통 용량이라든가 배터리 용량이나 카라반들은 다 옵션을 하면 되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썸 470 모델이 기본 가격이 3,500만 원이고 3,200만 원 전시 특가라고 합니다. 아, VAT 별도네요. 3,500만 원 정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럽 카라반들이 그 우리 400급, 500급 정도가 보통 한 유럽 카라반 가격대입니다. 근데 유럽 카라반 수입 카라반들 가격과 큰 차이가 나진 않는데, 뭐 국산이라고 꼭 싸야 할 이유는 없죠. 오히려 지금 한국형으로 더 잘 만들어진 것 같고, 만듦새나 마감이나 이제 이런 게 유럽 카라반들과 비교해서도 전혀 손색이 없다라는 거니까 가격적인 부분이 소비자들 입장에서 조금 높은 가격은 있지만 유럽 카라반과 비교해서 절대 더 비싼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고 더 싸지도 않고 비슷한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자, 알코 일체형 샤시 독점 수입해서 적용했다. 샤시 자체를 국산이라고 해서 막 만들어서 직접 철근을 만들어서 샤시를 만든 게 아니라 전문적인 알코 샤시를 그대로 수입해 갖고 사용했다는 게 맞고요. 유럽 수입품들은 KC 인증을 다 받았다는 거고, 이제 기본 사양을 한번 훑어볼게요. 에바스페커 D2 무시동 히터, 경유 히터가 들어가 있고, 기본 85 옵션 가격이고 기본으로 다 들어갔다는 거겠죠. 맥스에어, 맥스팬 디럭스가 들어가 있고, 인델비 냉장고 130리터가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피아마 오수탱크가 23리터, 그 다음에 2구 USB 소켓, 뭐 블루투스 오디오 스피커, 방염 도배 필름 및 필름 시공, 방염 도배가 방염지가 다 들어갔다는 거고, KB100 일반 배터리죠. 12V 100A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60리터 청수 탱크와 펌프 일체형. 펌프 일체형이라는 게 아마 압력식 탱크가 펌프가 들어간 것 같아요. LED 끝단 표시등이 있고, 그 LED 끝단 표시등이 저 위에 있는 차폭등 얘기하는 걸 거고요. 정현파 인버터도 기본으로 들어가네요. 3kW짜리 12V 정현파 인버터까지 기본으로 들어가고, 무시동 히터 외부 주유구 66,000원. 뭐 무시동 히터에 대한 주유구가 저게 아까 기름 넣는 곳이었구나. 네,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 소니, 뭐 우리 버스용 흔히 쓰는 거, 출입문에 어닝 등까지 기본이고, 전기 온수기 10리터 독일 엘게나사의 일체형 버너 싱크 볼 이탈리아 켄사께 들어가 있고요. 수입 table rack 독일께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총 18가지 약 770만 원의 순수 재료비만 들어가는 게 다 기본 장착돼 있다. 이 사양으로 이렇게 봤을 때 아까 제가 국산 카라반, 아니 수입 카라반과 가격이 비슷하다라고 했는데 이거 적용하면 더 싼 것 같아요. 가격대는. 왜냐면 수입 카라반들이 뭐 히터나 이런 건 다 기본 당연히 들어가 있지만 인버터나 이런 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다 옵션으로 들어가야 되는 사양들인데 또 요게 옵션이 아니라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가격이 한 3,200만 원, VAT 포함하면 3,520만 원 정도 되는데, 그 정도라면 뭐 수입 카라반과 견줘서 470급, 470급이면 중형 카라반에서 그 정도 가격대면 수입 카라반과 적정하거나 조금 더 저렴하거나, 근데 완성도나 전체적인 걸 봤을 때 유로 카라반과 전혀 견줘도, 우리 국산 카라반들이 사실은 W 카라반, 에어밴 워낙 오랫동안 가성비로 평가받았던 회사고, 또 W 카라반이 나오면서 굉장히 좀 완성도를 높였었는데 대운모비스 또 그 뒤를 이어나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470 모델 여기까지 보고 저쪽에 430 모델도 한번 볼게요. 들어가시죠. 맑고 깨끗해요. <laughs> 지금 자체가. 이게 계신가요?
예, 맞습니다. 현재는 지금 이 두 가지 모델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월든이라는
네. <laughs> 하지마.
대표님 브랜드를 저희가